그 제주시 서귀포시에 위치한 서복기념관이에요. 서복이라고 하는 분이 서불이라고도 하고, 아까 기사님이 얘기했다시피 서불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진시황이 천하통일을 하고 나서 더 이상 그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건 모든 걸 다 얻었어. 더 저기 하는 건 영원히 죽지 않고 하는 그런 욕망을 가졌어요. 영원히 살고 싶은 욕망을 가져서 그 당시 이제 도사들이 진시황한테 이 삼신산에 가면 불로초가 있다. 그래서 그 사람을 꿰어가지고 삼신산 찾아가기 프로젝트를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거대한 선단을 꾸미는데, 그래서 이 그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여러 명이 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서불이라고도 하고 서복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그 서불이 여기 와서 그래서 이쪽으로 돌아왔다. 그래서 그 서불이 혹은 서복이 그 이 항구로 돌아왔다. 그래서 서귀포다 라고 하는 전설이 만들어지게 되고, 여기 뒤에 보시는 것처럼 요거 글자가 이상한 글자인데 그래서 잘 알려지질 않았는데, 이게 뭐 이제 요 옆에 있는 것은 서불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나갔다라고 하는 그걸 설명해주고, 요 옆에는 이제 그 진시황 옆에 무덤에서 나타나는 그 용무늬를 갖다가 새긴 거라 그래요. 이 옆에 전시관이 있는데 뭐 전시관 내용 별거 없어. 그러니까 요게 핵심이다라고 하는 거고, 근데 서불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서귀포만 온 게 아니라 또 일본의 후쿠오카에도 갔다 그래가지고, 그래서 이제 이 일본에서도 굉장히 어떤 신성시하는 인물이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동아시아 3국에서 유명한 인물이다라고 하는 건데, 제일 중요한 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삼신산 프로젝트가 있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중국의 동쪽에 삼신산이 있고 그 삼신산에는 죽지 않는 불로초가 있다라고 하는 거걸랑요. 그래서 그 삼신산이 도대체 어디냐 가지고 말들이 많은데, 대체적으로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뭐 한라산, 그 다음에 지리산, 뭐 금강산, 아니면 뭐 백두산을 집어넣기도 하고, 하여튼 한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어쨌든 어디 우리나라 땅이다. 그래서 그리고 불로초가 뭐냐? 그거 가지고 사람들이 많긴 많은데 그게 인삼 아니겠느냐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한다. 그래서 그게 진시황 때서부터 한나라 한무제까지 한 몇백 년간 그 삼신산 프로젝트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, 그걸 중국 사람들이 잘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삼신산이 가장 이상적인 거다라고 하는 거고, 그거는 우리가 어제도 밝혀본 것처럼 이 뭐죠, 선도 문화의 어떤 중요한, 그러니까 이상적인 산의 하나로 삼신산이라고 하는 게 중국 사람들에게도 알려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를 반증해 주는 거다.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다. 그러니까 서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라고? 삼신산 프로젝트고, 삼신산은 뭐라고? 단군 내지는 우리 선도 문화의 일환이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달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여기에도 그런 얘기들 별로 없어요. 이것도 뭐라고? 알려줘야만이 사람들이 안 된다. 그러니까 서복 자체에는 우리는 큰 관심이 없어. 왔든지 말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으로 인해서 삼신산이 더욱더 유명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다. 여기까지. 궁금한 거.
문자예요.
요게 뭐 상형 문자라기도 하고 뭐 하여튼간 여러 가지 학설들이 있어요. 그런데 어쨌든 뭐 제 수준은 아직 아니기 때문에 뭐 최명희 선생님이 더 잘 알지 않을까? <laughs> 네. 하여간 이런 글자가 요 밑에 각석에 있었다 그래요. 이걸 이제 그대로 가서 이제 본을 떠가지고 이게 이제 이게 남은 거죠. 요렇게 글씨를 썼구나라고 하는 게. 예. 또 궁금한 거.